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12장 7절에서 8절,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59면입니다. 7절 8절 읽겠습니다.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13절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예, 요즘 600만 명이 본 영화가 있다고 해서요. 며칠 전에 관람을 했는데요. 바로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입니다. 1979년 10월 26일 중앙정보부장인 김재규에 의해서 박정희 대통령이 살해되었죠. 그 후 합동수사본부를 맡은 전두환과 그리고 계엄사령관 정승화 간의 갈등이 생깁니다. 전두환은 12월 12일 계엄사령관 정승화를 강제 연행하면서 군사 반란을 일으킵니다. 전두환은 군내 사조직인 하나회를 총동원하여 전방부대까지 서울로 불러들입니다. 그래서 권력에 눈이 먼 이 전두환의 반란군과 또 이에 맞선 수도경비사령관 장태완을 비롯한 진압군 사이에 벌어졌던 9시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영화입니다. 결국 전두환이 이겼죠. 그래서 전두환과 노태우가 이제 계속 대통령을 1993년까지 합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이 12.12 사태는 정당화되었어요. 그런데 이제 김영삼 정부가 등장하면서 이 12.12 사태는 하극상에 의한 쿠데타라고 규정을 짓게 되고 감옥에 가게 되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타까운 것은요, 이 전두환을 따르던 사람들은 다 잘 됐다는 거예요. 반대로 반대편에 선 사람들은요, 암매장되기도 하고 가족들이 의문사로 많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정의가 승리하는 것 같지만 세상살이를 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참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이 영화를 2시간 20분 동안 보고 났는데 허무한 거예요. 야, 우리나라가 바뀔 수 있는 순간이 이렇게 많았는데 그 기회를 놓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군사정권이 등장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정의보다도 악의 힘이 더 큰 것처럼 보이는 상황이 많아요. 아직도 세월호 문제가 아직도 제대로 수습되지 않았고요. 가습기로 죽은 사람들의 문제도 잘 해결이 안 됩니다. 이태원 참사로 인해서 아직도 가족들은 데모하고 있어요. 중대재해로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가해자는 없습니다. 여러분, 가족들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요, 생업을 내려놓고 매달리지만 시원한 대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사필 규정, 반드시 옳은 것이 이겨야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상을 살면서 정말 우리가 답답할 때가 많은데요. 그런데 우리에게 바로 진정한 해답을 줄 수 있는 책이 있는데 그게 뭐냐? 바로 전도서라는 책입니다. 자, 이 전도서의 주제는요, 허무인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헛되다는 말이 무려 38번이 나옵니다. 이 헛되다를 갖다가 헬라어로 헤벨이라고, 헤벨, 헤벨, 다 헛되다. 그러다 보니까 AD 90년에 얌니아 종교회의에서 이제 구약 성경을 39권을 딱 정했거든요. 그때 이 39권에 이 전도서가 들어갈 수 없는 논쟁이 벌어졌어요. 이렇게 허무한 책은 넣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전도서를 잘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전도서는 헛되다는 것을 강조하지만 사실은 결론은 뭐냐? 그럼 진짜는 뭐냐? 이렇게 세상 것이 다 헛된데 진짜가 뭐냐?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것을 강조하는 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뭐가 헛될까요? 특별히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것은 헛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해 아래서란 말이 무려 31번 나와요. 그래서 이 해 아래서란 말이 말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 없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은 가치가 있지만 하나님이 없는 것, 하나님 없이 지혜를 얻는 것, 하나님 없는 인간의 수고, 하나님 없는 인간의 목적, 하나님 없는 인간의 성공, 욕심, 명성, 부, 이런 모든 것이 다 헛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전도서의 저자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솔로몬입니다. 물론 솔로몬이란 이름이 나오진 않아요. 그러나 1장 1절에 보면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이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솔로몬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솔로몬은 엄청난 지혜를 얻었죠. 그리고 부인이 무려 1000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상상할 수 없는 많은 돈과 명예와 영광을 누렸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에 빠져 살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가 말년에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결론적으로 쓴 책이 뭐냐? 그게 바로 전도서라는 책이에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비싼 수업료를 지불하고 쓴 책이 바로 이 전도서다. 왜? 모든 걸 다 경험해 봤으니까. 솔로몬처럼 이렇게 많은 것을 경험해 본 사람은 이 세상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 세상에 헛된 것이 얼마나 많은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럼 진짜는 뭐냐? 이걸 또 알려주는 바로 진정한 살아있는 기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세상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의로움, 선함, 깨끗함, 심지어 제사도 헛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정의가 반드시 승리할 것 같지만 악한 자들이 형통하는 경우를 우리는 너무나 많이 봐요. 재판관들은 늘 정의롭게 판단하는 것 같지만 그들은 때로는 돈에 끌려가기도 하고 자기의 성향에 따라서 조직의 룰에 따라서 판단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에는 온전한 정의와 선과 깨끗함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너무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그날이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시편 73편에 보면은요, 악인의 형통함 때문에 절망하는 시편 기자의 이야기가 나와요. 악한 사람이 더 잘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데 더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걸 언제 깨달았냐? 17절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 기도할 때 하나님 그들의 종말을 보여주십니다. 그들의 마지막을 하나님이 보여주셔요. 이 세상에서는 잘 되는 것 같지만 결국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가면 완벽한 심판을 받게 되고 완벽한 정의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전두환이나 노태우 같은 사람들의 악행이 제대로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종말이 와요. 바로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와요. 그럼 하나님은 가장 정의롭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완전한 해결을 보려고 하면 정말 답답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종말에만 맡기라는 것은 아니에요. 최선을 다해서 노력은 하되 이 세상에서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늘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법이나 제도나 의식을 바꾸는 일을 우리는 열심히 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뀌지 않는다면 누구에게 맡겨야 돼요? 가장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분노와 혈기와 화에 휩싸여서 결국 내가 불행한 인생을 살아요. 아, 저놈들 때문에 하면서 내가 신경 쓰이면서 스트레스 받다가 내가 오히려 피해자가 됩니다. 그리고 불의와 싸우다가 자기가 불의한 사람이 되는 것을 가끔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의 헛됨은 언제부터 존재했을까요? 사람들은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죄가 들어왔고 그때부터 시작될 거라 생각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들기 직전에 세상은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에 가득 찼다고 말합니다. 헛된 것으로 가득 찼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떡하니까 이것이 사라졌어요? 하나님이 창조의 역사를 시작하니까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까 그 빛 가운데 어둠은 다 사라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좋은 세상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목적대로 올바르게 움직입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으면서부터 세상에 다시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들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목적대로 쓰여지질 않습니다. 칼은 음식을 만드는데 어떤 일을 할 때 쓰는 도구인데 사람들은 그 칼로 다른 사람을 해치는 데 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서로 존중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약한 자를 죽이고 정복하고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남자와 여자가 사랑하며 가정을 이루어야 되는데 쾌락을 따라서 뭐 남자끼리도 여자끼리도 사랑할 수 있다고 하는 세상이 되어갑니다. 젊은이들은요, 결혼을 안 해요. 결혼을 하는데 또 애를 안 낳아요. 왜? 책임지고 희생하면서 살기 싫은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목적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생긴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목적과 질서를 잃어버리게 되면 그곳에 찾아오는 게 뭐냐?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 헛됨은 어떻게 사라지느냐? 바로 하나님의 빛이 비칠 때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빛이 우리의 삶에 비치도록 해야 돼요. 내가 막 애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빛을 비춰주세요. 하나님 이곳에 은혜를 내려주세요. 그때 어둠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 평화교회가 속초에 세워진 지 이제 7년이 되었습니다. 속초에 아는 사람 하나도 없이 하나님께서 이 속초에 개척하라는 마음을 주셔서 순종했습니다. 속초에 오기 전에 먼저 집에서 컴퓨터로 지도를 뽑아놓고 그리고 그것을 보면서 교회가 있는 데를 다 표시했어요. 그랬더니 이쪽 부영 3단지, 5단지 이쪽 상가에 교회가 딱 한 개 있더라고요. 특별히 제가 어떤 분에게 소개를 받았는데 이 부영 3단지에 있던 그 교회가 바로 그 목사님이 있는 교회였어요. 그래서 찾아갔는데, 인사차 찾아갔는데 교회가 없어진 거예요. 텅 비어 있어요. 그래서 야, 여기서 그럼 교회를 시작하면 좋겠다 하고 부동산에 물어봤더니 교회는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 마음을 접었고 지금 이 자리에서 이제 교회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우리 교회를 옮기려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요. 놀라운 것은 7년 전에 제가 찾아갔던 바로 그곳이 났습니다. 물론 지금 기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아무것도 진행은 안 됐고요. 자, 무엇보다도 그곳이 6개 아파트 단지가 연결되는 통로이기 때문에 또 전도하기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상가도 많이 있어서 평일에는 학생들을 전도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상가로 이사 가려고 이제 이번 주부터 합심 기도하면서 이제 준비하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함께 기도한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선한 곳으로 인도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빛이 비추면 우리 평화교회가 정말 다시 회복되고 부흥할 거로 믿습니다.
7년 전에 이제 가족 5명으로 시작했는데 코로나 전까지 한 50명 정도 성도로 늘어났어요. 그런데 코로나 동안에 다 빠져나가서 결국은 지금은 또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다시 분명히 회복시켜 주실 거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요즘 학교 앞에 가서 전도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수요일마다 크리스마스 파티를 열고 있습니다. 수요일날 아이들을 초대했는데 12명이 왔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간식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또 이제 치킨 파티라고 해서 또 아이들을 또 초대했는데요. 어제는 8명의 아이들이 왔습니다. 그래서 12월 내내 크리스마스 파티를 통해서 이 크리스마스가 바로 우리를 구원하러 예수님이 오신 것이다. 이 복음을 전하면서 또 이런 그 아이들이 많이 오는 걸 통해서 다시 교회 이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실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옮기는 곳에서는요, 평일날도 아이들을 교회로 오게 해서 복음을 전하려고 해요. 그래서 언젠가 그러면 그들이 교회로 나오겠죠. 이 교회 이전이라는 저는 두 번째 개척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평화교회 하나님이 변화를 주시고 또 역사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물론 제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행할 때 하나님의 빛이 비출 것이고요. 그러면 모든 헛된 것들은 다 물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헛된 것들이 다 사라지는 비결. 그래서 오늘 우리가 헛되지 않은 삶을 살려면 무엇이 중요한가? 딱 세 가지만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헛되지 않은 삶을 살려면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자, 우리 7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언제까지 기억하라고요? 돌아가기 전에, 죽기 전까지 기억해야 됩니다. 뭐를요? 우리 몸은 흙으로 돌아가요. 그리고 영을 주신 우리 영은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우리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요. 근데 하나님께로 가기 전에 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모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심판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헛되지 않는 삶을 살려면 바로 하나님께 나는 돌아간다는 걸 분명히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하나님 앞에 서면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을까요? 자, 두 번째 14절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면은요, 그동안 우리가 행했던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고 살면 그 사람은 헛되지 않게 살아요. 그런데 심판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사니까 세상만 보면서 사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든지 심판을 받지 않아야 돼요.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감옥 안 가려고요, 비싼 변호사 쓰고, 예? 노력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받지 않게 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변호사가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시죠. 그리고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내 죄값을 다 지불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죄가 용서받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을 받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찬양에도 보면 심판이 나에겐 없네, 주의 피는 내 죄 가리네, 예수님 날 위해 돌아가셨으니 심판이 나에겐 없네. 예. 주님의 피가 내 죄를 가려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돌아가신 것을 믿는 사람에게는 심판이 없습니다. 이걸 깨닫고 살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헛되지 않게 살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이 전도서의 결론인데요. 13절 읽어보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여러분, 사람의 본분이 뭐냐? 전도서는 계속 헛된 것을 얘기했어요. 그러나 헛되지 않은 것이 있다. 그게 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게 좀 추상적으로도 느껴질 수 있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쳤을 때 하나님이 그랬거든요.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것을 알겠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요, 믿음의 순종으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주님의 일에 항상 힘쓸 때 헛되지 않은 거예요. 이는 너희 수고가 헛되지 않게 된다. 어떻게 할 때요? 주님의 일에 힘쓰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결코 헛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님이 기뻐하신 일을 감당하면서 주님의 일을 더 힘쓰면서 살아갈 때 바로 오늘 우리 인생은 절대 헛되지 않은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내 목적과 내 뜻을 위해서만 사니까 헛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감당하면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해요? 예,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는 삶, 헛되지 않은 삶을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헛된 것을 추구하며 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정말 헛되지 않은 인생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반드시 돌아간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가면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래서 이 세상에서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명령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주님의 일에 더 힘쓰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린 우리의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늘 창고에 쌓여지게 하시고 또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귀하게 쓰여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 인도 함께 하심이 오늘도 헛되지 않은 인생, 값진 인생을 살기로 소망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